아름다운 우리나라 전시회 무궁화 만들기 시간이에요. 우리 아침부터 나오느라 힘들었지 우리.
네.
아침 일, 이 교시부터 만들기를 해야 되다니 선생님도 참. 자, 우리 아침이니까 활기차게 인사를 한번 하고 시작해볼까요?
네, 저부터.
어, 아, 가영아, 가영이 뭘로 하고 싶어요?
삼 번.
아, 나와서 한번 쿵 눌러봐. 어떤 걸로?
이거!
아, 그렇지. 인사! 사랑해요. 아, 자리 들어가고. 아, 현이 해볼까? 현이 나와서 한번 눌러봐요. 어떤 걸로? 아, 손뼉! 자, 오늘 아침부터 잘 와줘서 자리에 와서 앉아주고. 우리 인사 너무 잘해주는데 오늘 컨디션 너무 좋은데? 가영아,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월요일.
아, 월요일. 오늘 월요일이에요. 아, 선생님 너무 힘들어. 응. 현아,
네? 네?
해볼 거야?
네.
할 수 있겠어? 야, 나와. 오늘 날씨 한번 골라줄까요? 아, 오늘 해가 쨍쨍해. 너무 더워요. 선생님 너무 더워가지고 아침 오자마자 에어컨 틀어놨어.
맞아요.
시원하죠?
네.
우리 이렇게 활기차게 인사도 했으니까 수업을 시작해볼까요?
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어떤 걸 했는지 이제 활동 순서판을 보면서 해볼까?
태극기.
그치? 우리 저번 시간에 뭐 했다고?
태극기.
태, 그,
네.
그, 이.
기. 그렇지. 태극기로 티셔츠를 염색하는 그런 활동을 해봤어요. 이제 우리 오늘 뭐 배울 차례라고?
어, 무궁화.
그렇지.
꽃.
아니, 저기, 아, 보여줄게, 보여줄게. 태극기로 염색했던 이 옷! 일단 이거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지?
네.
이거는 전시회 끝나고 선생님이 각자 집에 포장해서 보내줄 거예요.
네.
너무 잘했어. 선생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저번 시간에 너무 잘했어. 그리고 오늘, 짜 이 선생님이 이 꽃도 하죠, 꽃.
우와! 꽃이다.
완전 예쁘지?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지, 똑같지? 무궁화라는 꽃이 한번 만져보고 냄새도 한번 맡아보고.
무궁화. 어, 아. 음.
아, 이거 좀 이따 탐색하는 시간 따로 줄게요. 이 무궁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오늘 수업 재밌겠죠?
네.
잘할 수 있겠어요?
네.
파이팅!
화이팅!
네.
아, 좋아. 오늘 학습 목표 한번 읽어봅시다. 점묘화 기법을 사용하여 무궁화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점묘와 기법을 사용하여 무궁화 작품을 만들 수 있다.
어이, 현이 만, 들, 수, 있다.
아, 들, 우, 이, 다.
그렇지. 우리 만들어 볼 수 있어. 우리 무궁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현이 파이팅 넘쳤어.
음.
우리 학습 활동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첫 번째, 무궁화 찾기 게임을 해봅시다.
무궁화 찾기 게임을 해봅시다.
자, 무, 궁, 화, 찾, 차, 끼.
우, 우, 아, 응? 차, 끼.
그렇지. 어, 너무 어려웠어. 받침 있는 거 안 시킬게, 안 시킬게. 어, 두 번째 거, 점묘화를
점묘화를 알아봅시다.
알아봅시다. 자, 현아, 해볼 수 있겠어? 점,
도와주세요.
점, 묘, 화.
영, 육, 아,
그렇지, 점묘화. 선생님 너무 많이 시킨 것 같은데 세 번째
영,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안 시켜, 안 시켜. 점묘화 기법으로
점묘화 기법으로
무궁화를
아,
무궁화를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 봅시다. 저 잘 읽어줬어요. 하이파이브. 우리 자, 우리 열심히 읽어서 아침부터. 그러면 이제 활동 일 번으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해 볼게요.
네.
활동 일 번 무궁화 찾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 한번 어떤 게임인지 볼까? 근데 게임을 하기 전에 우리는 무궁화가 뭔지 알아야겠지. 무궁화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이에요. 뭐라고? 상징.
상징.
너무 어렵나? 짱.
아,
응, 우리나라를 이거 하는 꽃이야. 우리 선생님이 아까 짜, 으아, 우리 갖고 왔던 이 꽃, 예, 각자 하나씩 이렇게 줄 테니까 한번 만져보면서 한번 살펴봅시다.
와.
어떤 냄새가 나요?
어, 어, 이거 우리 엄마 옷 냄새.
아, 엄마 옷 냄새. 아, 이게 섬유유연제. 아, 그런 냄새가 날 수 있어. 엄청 좋은 향기가 나지. 엄청 잘해줬어요. 하이파이브. 아, 이렇게 마구마구 만지고 있어. 어, 이게 좀 촉감이 괜찮아? 꽃돌 어때?
좋아요.
아, 좋아요. 아주 잘하고 있어. 이렇게 탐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무궁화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이런 꽃인데 이제 알아볼 수 있겠어? 무궁화?
네.
이 무궁화가 어떤 꽃인지 사진만 보면 알 수 있겠어요?
네.
무궁화에 무슨 색 무슨 색이 있어요? 흰색. 이건, 이건 무슨 색이야?
핑크색.
핑크색. 핑크색. 오, 두 개 달라. 어때? 괜찮겠어? 그럼 한번 넘어가 보자. 자, 우리 선생님이, 아, 선생님, 그 이거 좀 갖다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자, 선생님이 준비한 이 무궁화 찾기 게임이에요. 이 두 친구들 앞에 있는 태블릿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어서 갖고 왔는데 여기 꽃이 엄청 다양하지.
네.
여기서 우리가 아까 봤던 무궁화랑 똑같은 것만 이렇게 따다다다닥 찾아보는 거야.
어.
한번 해볼 수 있겠어요?
네.
아, 시작! 해가지고 한번 찾아보자. 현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
도와주세요.
도와줘요? 아, 그래도 한번 찾을 수 있을 거야. 달라 보이는 거. 음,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다른 것도, 다른 것도.
선생님, 이거 맞아요?
어떤 거 같아요? 한번 눌러봐요. 아, 동, 동그라미 뜨네.
오. 우와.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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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 그러면은 우리 가영이 다 찾았어요? 다 찾은 거 맞아?
네. 어.
어, 여기도 있다.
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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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몇 개 나왔어요? 한번 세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이야, 진짜 많았는데 다 찾았네. 우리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짜. 우리 현아, 현이는 현이한테 준 건 이 앞에 선생님이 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현이가 찾은 게 다 맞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이렇게 동그라미 쳐진 데 있는데.
어, 똑같다.
와.
와.
하이파이브. 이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럼 현아, 숫자도 한번 세볼 수 있겠어? 한번 같이 세볼까?
일, 이, 사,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렇게 무궁화에 대해 알아보고 무궁화 찾기 게임도 이렇게 해봤는데, 그럼 이제 우리는 점묘화가 뭔지 알아보러 활동 이로 넘어가 볼 거예요. 다들 아직까지 할, 힘낼 수 있지? 아, 화이팅!
네.
활동 이는 점묘화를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점묘화가 뭔지 모르겠지?
음.
자, 점묘화는 이 사진을 한번 볼까? 이 그림인데 어떻게 만든 것 같아요?
점, 점 있어요.
아, 이렇게 와, 그렇게 점을 막 찍어서 만든, 점을 찍어서 완성하는 그림을 우리는 점묘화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봐서는 우리 친구들이 잘 이해가 안 되지. 선생님이 그래서 우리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영상을 한번 보고, 자, 점묘화 나무 그리기인데 이렇게 점점점점점 막 해요. 엄청 많이 찍지.
음.
막 찍다 보면은 뭐가 되는지 한번 잘 봐봐요.
비행기?
음, 녹색 뭐 알록달록하게 여러 가지 점들을 마구마구마구 찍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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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다.
그렇지. 계속 점을 마구마구마구 찍고 있는데 이렇게 막 나무가 돼가고 있어요.
오. 어?
그래서 이렇게
음, 음. 나무. 나무.
완전 멋있는 나무가 되는 이렇게 점을 찍어서 완성하는 작품을 우리는 점묘화라고 불러요.
우와. 우와.
뭐라고?
점묘화.
그렇지. 우리 같이 해볼까? 점, 묘, 화.
어, 어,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지? 그래서 우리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어. 아주 잘할 걸 알아. 그래서 게임을 준비해봤어요. 바로 점찍기 게임.
예. 그래서 노래가 나오는 동안 에이포 용지에 손가락으로 선생님 물감을 줄 건데 물감을 딱 해가지고 마음껏 찍어보는 게임을 할 거예요. 근데 물감을 사용할 물이 어떻게 해야 될까? 선생님이 우리, 치, 아, 우리 친구들 옷에 묻을까봐 이 팔토시랑 앞치마 했는데 우리 이거 하고 할, 하고 할 거예요.
싫어요.
일단 잠깐 기다려봐요. 우리 가영이 먼저 해볼까? 이거 앞치마 하고 옳지 잘한다.
네.
팔토시도 자, 자, 아, 아니야 현아야, 아니야 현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앉아볼까? 아니야, 아니야. 앉아볼까 한번? 아니, 할 수 있어. 한번 앉아 앉아 앉아.
하나 괜찮아.
맞아. 앞치마랑 팔토시인데 우리 잠깐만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있었지. 어, 선생님 이거 잠깐만 풀어주시겠어요? 자, 우리가 준비한 파워카드가 있었지.
까쭈! 까쭈!
와, 피카츄야 피카츄.
와!
나는 피카츄. 나는 자리에 잘 앉아있을 수 있어. 현우 잘 앉아있을 수 있어. 그래서 수업 시간에 열심히 참여할 수 있어.
까쭈!
열심히 참여할 수 있어. 역시 멋진 피카츄야. 우리 잘할 수 있겠지? 우리 좋아.
좋아요.
우리 여기 있는 그렇지 팔토시 자 장착. 이야 선생님이 잠깐 피카츄 피카츄 앞치마 해줘. 피카츄 앞치마. 에휴.
와!
야.
와! 너가 좋아하는 거야.
자, 자 우리 해보는 거예요.
와! 좋아요?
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아니, 현이가 평소에 자주 듣는 그 클래식 음악 있잖아. 그 노래를 틀어줄 거야. 디즈니 노래야, 디즈니 노래. 그치, 디즈니 노래가 나오는 동안 선생님이 준비한 이 물감에다가 손을 이렇게 묻혀서 딱 찍어보는 거예요.
와! 네.
준비, 시작! 따다다당. 오, 너무 잘 찍고 있어, 너무 잘 찍고 있어. 이렇게 다섯 개로 해봐도 다섯 개로. 여기 물감 묻히고, 그렇지.
색깔도 다르게.
어, 색깔 다 다르게 할 수 있어. 물감 아주 많아요.
네.
음, 그래, 친구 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도.
아, 너무 잘하네.
같이 하자.
아, 같이 해, 같이 해.
너 여기다 이거 해.
차차차.
이것도 해.
오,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오, 너무 예쁜데? 이렇게 점으로 찍기만 해도 이렇게 그림처럼 만드는 게, 어, 근데 친구 거 막 하면 돼.
와!
현이 거 해보자, 현이 거. 이게 점묘화라는 거예요.
아, 아.
다들 너무 잘하고 있어. 손에 묻는 거 괜찮아?
네.
우리 친-, 우리 현이 이거 되게 좋아했지, 일 학년 때도.
재밌어요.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끝! 얼마 찍은지 한번 볼까? 한번 들어서 보여주세요.
아.
와, 음, 아, 둘 다 너무 많이 찍어 선생님 못 세겠다. 어, 선생님 숫자 열 넘어가니까 못 세겠어. 이야, 완전 대단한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그러면 우리 활동 이 번 이렇게 점묘화도 연습해봤고, 그럼 우리가 진짜로 해야 될 작품 무궁화. 자, 우리 친구들 충분히 쉬었어요?
네.
아, 우리 아까도 뭐 했지? 아, 점묘화 게임 같은 것도 했지. 우리 점묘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충분히 쉬었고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면 해야겠죠?
네. 네.
화이팅이야! 어, 현이도 화이팅!
화이팅!
가영이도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활동 삼 번은 점묘화 기법으로 무궁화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있죠? 자, 어떤 것 같아요?
어.
점묘화 기법으로 만든 무궁화예요.
무궁화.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예뻐요.
예뻐! 어때, 현아? 괜찮은 것 같아?
같이 하자.
아, 같이 해볼 거야. 어, 좋아, 좋아. 지금 누르는 거에 너무 지금 그거 됐어. 선생님 하게 해줄게. 근데 우리가 해보기 전에 선생님 이렇게 큰 비포 사이즈의 무궁화 도안을 줄 건데 여기다가 마구마구 찍어볼 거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있어.
네.
여기 짜 해가지고 으, 여기 붓이랑 스펀지랑 반짝이 풀이랑 꾸미는 재료가 엄청 많거든요.
우와. 음.
여기 있는 걸 다 써도 돼. 근데 손으로 하는 게 난 더 좋아요. 난 손으로 하고 싶어요 하면은 아, 아, 안 쓸 거야?
나 손으로 할래요.
삼색이라도 좀 해볼까? 해가지고 아, 자, 한번 만져만 보자. 이런 걸 근데 괜찮겠어? 써볼 거예요?
아, 응.
손으로? 그래. 그럼 손으로 쓰고, 이거 쓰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해요. 선생님 많이 준비해놨으니까.
네.
자, 하고 음, 우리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현이가 좋아하던 사이 이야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현이의 사이 이야기를 한번 듣고 우리 수업을 시작해봅시다.
보여요?
뽀로로? 오, 많이 봐서 알지?
보여요? 오.
자, 화가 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화가 나, 화가 나, 현아. 나는 가끔 화가 나요. 뽀로로가 화가 난대.
화났어.
괜찮아요. 모든 사람은 때때로 화가 나요.
음.
선생님도 화가 날 때가 있고 가영이도 화가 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화가 많이 날 때는 화를 가라앉히는 게 중요해요. 참자, 참자 하면서 가라앉혀야 돼.
음.
가만히 앉아 천천히 일부터 우리 현이 오까지 세는 거야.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를 세어보는 건데 현이 오까지 이렇게 세어보고 따라해볼까? 와,
음.
심호흡을 깊게 세 번 할 거야. 세 번 심호흡을 하면은 어 그래도 난 너무 화가 나, 안 되겠어. 그럴 때 계속 화가 나면 선생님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그렇지, 도와주세요 하는 거야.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화가 가라앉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이렇게 나는 화를 가라앉힐 수 있어요. 알겠죠? 우리 잘 보면서 하는 거야.
네.
아, 현아, 선생님 얼굴 보고 이렇게 사례가 들리면 어떡해. 우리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우리 before 도안지가 자, 우리 가영이는 이 엄청 크니까 마음껏 찍어도 돼요.
우와. 우와.
여기 물감도 있고.
네. 오.
그런데 현아, 음, 현이는 여기 옆에 선생님이 큰 책상 준비해놨는데 여기서 같이 해보는 건 어떨까?
좋아요.
그래, 큰 책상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해보자. 여기 이만큼이 도안이니까 여기 있는 물감이랑 같이 찍어서 의자도 갖고 와도 되고, 음, 의자가 있어 해서 마구마구 찍어보는 거야. 좋아. 어, 먼저 시작했구나. 좋아, 그러면 지금부터 무궁화를 한번 완성해 봅시다.
네.
자유롭게 찍어서 활동해봐요.
네.
음. 어, 현아, 현아, 현아. 이거는 전면 아까 어떻게 했었지? 두두두두두두두 찍었었지. 이렇게 문지르는 게 아니야. 선생님이 새로운 도화지를 갖다 줄게요. 어, 이거 지금 하고 있어. 이렇게 하는 건데 조금 이따 할 때는 퉁퉁퉁 하는 거야.
응.
오, 가영이 아주 잘하고 있어.
선생님, 이거 봐요.
와, 무궁화 노란색이어도 돼, 노란색이어도 돼.
노란색. 이렇게?
하고 싶은 색깔 마구마구 찍어서 예쁘게 꾸며봐요.
네.
자, 우리는 이거는 옆에 두고, 아니, 아니, 같이 할 거야, 같이 할 거야.
음, 음, 음.
잘할 수 있어요. 얘 한번 콕콕콕콕 콕콕콕콕 찍어서 무궁화 있는데 꾹꾹꾹 이렇게 꾹꾹 누르는 거야.
음. 음.
이렇게 막 문지르거나 이게 쫙 긋는 게 아니고 꾹꾹꾹꾹꾹 누를 거야. 이쪽 손도 해볼까? 이쪽 손도 꾹 눌러서 꾹꾹꾹꾹꾹. 이야, 그렇지. 이렇게 마구마구 하는 거예요. 어, 가영아, 꽃을 다 꾸몄으면은 이 바깥에도 공간이 있지.
네.
이 바깥 공간에는 원하는 색깔로 해봐도 돼요.
네. 음, 초록색.
바깥에 이제 어, 초원으로 초록색을 마구마구 표현해도 되고, 여기는 하늘이에요.
어, 좋다.
그래서 파란색을 따다다다다 해도 되고, 밤하늘이에요 하고 검은색으로 딱딱딱 해도 되고.
네. 네.
아,
파랑색.
좋아요. 우리 거의 다 해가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 힘들까봐, 아, 너무 귀찮을까봐 선생님이 이거 스티커도 있어요. 아까 꾸미기 재료에서 못 보여준 건데, 어, 피카츄!
어! 어, 까쭈!
피카츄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좀 더 예쁘게 꾸며보고 싶으면은 이 스티커 사용하고 싶으면 손 들고 사용하고 싶다고 얘기해요.
저 쓰고 싶어요.
오, 그래요.
스티커.
이거 같이 해봐요.
네.
어,
왜? 뭐라고?
어, 무슨 일이야?
뭔데? 아, 이거 쓰고 싶다고?
네.
아, 스티커 같이 나.
알겠어. 자.
그래요. 아이고.
나도, 나도 쓰고 나 줘.
아, 너무 잘했어. 선생님 너무 감동이야, 오늘. 이렇게 붙여보자. 야, 여기도 붙여보고.
네.
좋아, 이렇게 다 만든 것 같아요. 이런 이제 친구들 손 씻고 정리하고 모여볼 거예요.
네. 네.
네. 자, 우리 친구들 손 다 닦고 왔죠?
네.
와우, 보여주세요. 와, 깨끗하네. 톳이랑 앞치마 다 했고, 쓴 물감 다 정리했고.
네.
좋아요. 우리 오늘 만든 게 뭐라고? 가영이 한번 얘기해볼까?
무궁화.
그렇지, 무궁화. 우리 가영이가 만든 진짜 요 큰 도화지에 이 무궁화 있는데 한번 가영이가 이야기해볼까?
아.
어떻게 표현했어요?
어, 노란색 무궁화예요.
노란색. 이 밑에 있는 이 초록색이랑 이 파란색은 뭐예요?
이거 초록색은 풀이고 위에는 파란색인데 이거는 바다예요.
음. 아, 하늘이 아니고 바다. 아, 그렇지. 멀리 있으면 바다로 보일 수 있어.
바다.
바다지. 오, 너무 잘했는데. 하이파이브. 아, 오늘 너무 잘했어요.
하이파이.
이거 잠시 두고. 현아.
까쭈!
까츄! 우리 피카츄 스티커도 붙였지. 오늘 어땠어요?
네.
아, 오늘 기분 너무 좋았어. 아, 오늘 너무 잘했어요. 어, 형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이파이브. 아우. 오늘 정말 최고였어, 두 사람 다.
최고!
됐다.
최고!
오늘 우리가 만들어본 무궁화는 우리나라의 상징이에요. 따라해볼까? 상, 징.
상, 진, 아, 와, 무궁화.
그렇지. 우리나라의 상징, 무궁화. 무궁화에 대해 알아봤는데, 우리 다음 시간에는 전통 음식을 만들어 볼 거야, 점토로.
전통 음식?
음, 전통 음식 우리 예전에 이야기했었죠. 선생님이 이렇게 다음 시간에 할 걸 잠깐 들고 왔는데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완전 깜짝 놀랄 거야. 선생님 장담할 수 있어. 자, 봐봐요. 어떤 게 진, 어떤 게 진짜 사과일까?
사과!
둘 중 하나는 가짜래.
두 개 다 진짠데.
앵소리 나왔어요. 앵소리 나왔어. 한번, 한번 볼까?
네? 응?
어?
응?
자, 정답은
응? 저거 가짜.
우와!
어, 이상해.
우와! 근데 여기까지만 보여줄 거야. 여기까지만 보여줄 거야. 여기까지만.
뭐야?
우리 다음 시간에 오면은 저런 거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우리 과일 말고 우리나라 전통 음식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빨리요.
기대되죠?
네.
아, 좋아.
네.
그러면 우리 인사하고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모두 고생했어요. 손 씻고 쉬는 시간 가집시다. 공수 인사.
예. 감사합니다.